네, <laughs> 안녕하세요. 에이치케이와이입니다. 제가 오늘은 그 에스알에스님이 그거, 그 그릇 소개하는 거 봤거든요. 그래서 저도 한번 해보려고 해요. 네, 저는 거의 다 데코돌로 만든 거고요. 요즘 데코돌을 사가지고, 음, 아무튼 먼저 데코돌로, 진짜 다 데코돌로 만들었어요. 이런 건 다 큰 거고요. 데코돌로 만든 거. 그리고 이거는 친구가 준 건데, 이건 거의 그릇으로 사용할 것 같은데, 진짜 이게 우드락 본드인가? 그걸로 만들었는데 이렇게 살짝만 해도 이게 구부러져요. 보이시죠? 살짝만 해도 구부러지고요. 좀 신기해요. 저도 친구 우드락 본드인가? 그렇게 만들었다고 하긴 하던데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이건 목공풀 그릇. 목공풀 그릇. 그냥 목공풀이 있어서 여기다 부었는데 잘 됐더라고요. 그리고 이거는 그냥 그릇, 그릇 이렇게 둥근 그릇이고요. 이거는 국그릇, 이거는 밥그릇이나 그런 거, 이거는 국그릇으로 거의 쓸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있고, 그리고 이건 데코돌 미니 그릇. 그리고 이거는 그, 이것도 그릇이에요. 그냥 이런 거 비슷한 거. 그리고 이건 물풀 그릇. 빨간 색깔이고, 그리고 칼라점토로 만든 그릇. 또 이거 이렇게 됐는데 니스를 거의 다 발랐고요. 물풀 그릇 이런 거 안 발랐어요. 이런, 이건 물풀 그릇. 이거는, 이것도 물, 물풀 그릇 네 개 있고요. 그리고 이거 냉면 그릇. 냉면 그릇이고요. 그리고 미사사에서 덤으로 온 그릇이에요. 이런 거 했고, 이렇게 있거든요. 작은 것들은 거의 다 여기다 놔요. 목공풀 그릇도 여기다 놔고, 작은 그릇들은 다 여기다 놓으려고 하고요. 제가 칼라점토 이런 거. 좀 이런 건 대형 거의 큰 것들이잖아요. 제가 여기다 놓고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그릇 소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